자존심을 건 축구 시합을 해요.
자존심을 건 축구 시합을 해요.
라라라라. 자, 여기 패스. 오.
오, 국물 파워.
여기 부리부리 짱구 엉덩이 필살기. 내가 갈게. 요호, 안돼. 아, 내 고추. 흥, 이런 것 따위 필요 없지. 내가 날려버리겠어. 루싱용. 김모찌.
야,
여기가 우린가? 야, 얘들아, 우리 여기 같이 하자.
그래.
응? 어이, 잠깐만, 멈춰. 여기는 우리 자리야. 뭐? 야, 여기가 우리 자리거든?
우리 자리라고?
우리 자리라고! 에휴, 유치한 새끼들이랑 놀면 안 돼.
맞아. 저런 애들은 바보라고.
아, 가라, 치타반, 꺼져, 꺼져, 꺼져. 이 제작, 나는 붙어 축구 시합 어때? 한판 콜? 여기서 진 사람 치킨 쏘기야. 어? 자존심 없는데. 해라.
해.
좋아, 축구, 치킨.
축구.
아, 잠깐만, 이건 치킨을 건 시합이라고. 내 치킨 얼마나 좋아하는데. 응, 아니면 하지 말던가. 안 되겠어.
안 돼.
애들아, 하자.
그래.
해, 좋아.
알.
내가 한번 붙어주지.
재밌어. 근데,
몸풀기 좀 해볼까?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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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저 녀석 진짜 대박인데? 그치만 우리가 더 좋아. 잠깐만. 네. 어쨌든 준비는 다 된 것 같군. 덤벼. 좋아. 여기도 경치도 좋고.
누구지?
오호, 오, 없어졌다. 쟤 뭐야? 나는 까까머리지. 내 마루다, 내 이름은.
축구의 고수지.
오, 이 녀석이 우리 형님이야, 알겠냐? 너네들은 상대도 안 된다고. 형님, 우리 힘을 보여줄까요? 이 형님은 옛날에 엄청 운기를 쳤던 사람이야. 아, 극혐인데? 그러니까 극혐 아니야?
맞아, 맞아.
니 까까머리 겁나 크네? 어? 아, 이건 까까머리가 아니야. 이건 스타머리야. 형님, 어쨌든 우리 패션을 볼게요.
그래.
톡톡톡, 아빠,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리아 스파클링.
사과, 툭툭툭. 토피카나, 사과, 툭툭툭.
하! 오, 저건 류승현 기모찌 아니야? 아니,
이게 바로 유승문 김어띠다.
흥, 니네들이 우리한테 덤빌 수 있겠어?
헐.
흥, 나는 전국끼리야. 너네는 뒤졌어. 저 녀석 겁나 극혐.
<clears throat>
흥, 이제 시합을 한번 해볼까? 형님, 우리가 저 녀석 고추 다 띄워버립시다. 응? 응, 좋아.
응.
다 없애버리겠어.
좋아. 야, 간다. 깔끔하랴. 따따따따따따따따. 저 녀석 움직이 겁나 빨라. 아, 내가 뺏으면 되겠다. 저 존나 빨라잖아. 아, 네. 야, 철벽방어, 철벽방어. 오, 맹구.
오, 간다. 우, 우, 안 돼.
우. 헤, 잘 가라고. 따따따따. 나 오줌 지릴 것 같아. 아, 어머, 기절. 헤헤, 여기로 가볼까? 툭툭. 야, 막어, 막어. 막으라고. 나 이런 거 못해. 헤, 이제 잘 가.
우,
오, 헨, 어허, 절벽방어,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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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어,
아, 역시 내 엉덩이야. 아니, 이 녀석 뭐야? 너무 젠장, 쑥, 헨, 바보 아니야? 좋아, 꽃대를 브링브링. 좋아. 아, 야, 뭐 하는 거야, 니 때문에. 니네가 축구가 있어가 나 축구하고 있었지.
어, 가자, 가자.
내가 뺏어야겠어. 맹구.
맹을 패스. 필요해. 좀, 패스.
아, 젠장, 거기서 패스해, 병신아. 로로로로. 야, 아, 깜물. 어때? 개미가 있다고. 뭐야? 개미가 살잖아. 개미야, 가. 야, 그걸로 뭐 하는 거야? 개미가 죽으면 네 책임질 거야? 에이, 짱구야, 나이스. 난
라라라라라. 우리가 이긴다.
개미는 역시 살아야 돼. 애들 저기 김철수 잡아. 내 거다. 아니, 나도 좀 잡자. 슈트. 좋아, 내 패스다.
또 짱구가 막진 않겠지?
애들아, 잘 가. 알겠지? 여기 오면 너네 뒤져. 줄렁줄렁. 예쁜 누나, 예쁜 누나. 안 되겠어. 여기 가. 형님이한테 피스. 여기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그래. 뭐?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이 호루 잡냐나. 야, 호루! 꽁? 아니, 저 360도. 막았어. 아니, 아니, 아니! 역시 나의 로싱용 기모찌야. 어떻게 로싱용 기모찌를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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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가.